흥이 많이 오르신 것 같은데 이제는 또 여러분들과 소통을 좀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는 시간을 마련했어요.
네, 어, 저도 사실 이렇게 밝은 모습도 있지만은 뭔가 미래를 생각하면은 좀 불안하고 뭔가 이렇게 좀 우울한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아마 금복 씨뿐만이 아니라 오늘 오신 청춘들 그리고 저 역시도 각자만의 고민들 또 말하지 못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응어리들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건가요?
네, 그래서 이번 코너를 통해서 우리 좀 청춘들의 고민이 조금은 해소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에서 언제나 밝은 미래를 찾고자 하는 박원순 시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후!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나른나라 나팔 세상이 나를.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제가 작년에도 우리 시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했었는데 저를 당연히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다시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네. 예, 예, 예. 근데 우리 윤미래 씨가 막 이렇게 분위기 달고 났는데 팍 시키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네.
그래서 걱정이 되긴 하지만은 이번 시간이 사실 아까 노래도 들었지만은 분위기 살려 나왔습니다. 이번 시간에 저희가 분위기를 좀 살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 그러면 뭐 우리 저 같이 힙합 하는 거예요?
네, 당연하죠. 우리 힙합은 좀 이따가 하고 지금 우리 시장님을 또 일 년 만에 뵀는데 조금 뭔가 인상이 바뀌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그렇죠. 요새 사람들이 저보고요.
네.
어, 우리 손석희 아나운서보다 더 젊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우, 정말요?
네. 잘생겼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어우, 정말요?
네네.
네, 그래서 제가 화면으로만 봤을 때는 혹시나 했는데 어, 지금 머리 스타일이 조금 많이 바뀌신 것 같아요. 혹시 바뀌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이 뭐 공을 많이 들이죠. 매일 아침에 삼, 사십 분씩 네, 이거 후카시 넣고 뭐 여러 가지 하느라고. <laughs>
네, 어, 새로운 스타일을 계속 도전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머리 스타일 외에도 또 도전하고 싶으신 게 있으신지?
아이, 그럼요. 아까 우리 저 청춘들이 나와서 이렇게 막 새롭게 도전해서 새로운 길을 여는 걸 봤잖아요.
네.
아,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이제 삼선이 됐기 때문에 이게 늘 이제 일이 이게 좀 뭐 옛날처럼 이렇게 어, 이렇게 뭐라고 합니까? 매뉴얼처럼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확 바꿔야죠.
네네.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니까 머리부터 한번 바꿔본 거예요.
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아, 야, 확실히 더 멋져지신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앞에 지금 윤미래 씨가 공연을 했습니다.
<laughs> 네.
근데 또 우리 시장님 하시면 또 소통의 아이콘이시잖아요. 우리 힙합계에서는 우리 관객들과 소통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제가 하는 거 보고 어떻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까요?
그건 자신은 없는데 <laughs> 그 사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이제 청춘들의 생각을 잘 알아야 정책에도 반영을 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이 퇴근 시간 이후에는 좀 청춘들이 어떻게 노나 이거 생각하면서 지코 아시죠?
맞습니다. 네. 음, 네. 지코 알고 있죠?
예, 지코 찾아가서 좀 배웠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어. 야, 그러면은 제대로 배우셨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하는 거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힙합계에서는 관객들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I say 청, you say 콘, 청, 청 이런 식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콘.
한번 우리 시장님께서 해보실까요? I say 청, you say 콘.
I say 청, you say 콘. <laughs> 이게
청, 청.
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야. 감사합니다. 우리 또 힙합까지 도전을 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 시장님처럼 다양한 스타일과 우리 힙합에도 도전을 하면 좋겠지만 우리 또 청년들, 청춘들에게는 도전한다고 해서 노력한다고 해서 쉽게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요. 세상에 저 마음먹은 대로 되지는 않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아까 왜 우리 두 분 청춘들이 나와서 어, 자기의 생각과 또 이걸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그 김석규 씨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었죠? 네. 그러니까 남들이 따라가는 길 안 가고 자기는 자기 소신대로 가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네.
사실 그러면 약간 불안하고 힘들기도 할 텐데 너무 당당하게 자신 있게 얘기한 저런 사람 우리가 확 밀어줘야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토크를 준비하면서 어, 함께 고민해 드린다. 함께 고민해 드립니다라는 이름으로 청년들의 좀 고민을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이 사연을 들어보고 공감하고 같이 고민한다 생각하시면은 우리 핸드폰 플래시를 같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첫 번째 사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학교 졸업을 미루고 있는 스물일곱 살 취준생입니다. 취업의 문턱에서 계속 탈락의 고배를 맛보게 되네요. 인강, 참고서, 그룹 스터디 등등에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부모님께 부담을 드리지 않기 위해 아르바이트도 하고 있지만 같이 하려니 힘드네요. 취업한 사람들이 부럽기만 하고 자꾸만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이번에는 꼭 취업하고 싶은데 불안하고 막막하네요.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 첫 번째 사연 우리 취업에 관련돼서 이야기 나왔는데 뭐 공감하시거나 같이 우리 고민하고 계시면은 이렇게 플래시를 조금 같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휴, 많네요.
오, 네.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네요.
네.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이 취준생들이 지금 뭐 우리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굉장히 낮고 특히 청년들의 실업률이 낮아요.
네.
그래서 어 아마 취준생들로서 걱정이 많을 텐데요. 그래도 서울시는 여러분들 편을 들고 있는데요. 우선 무엇보다도 청년 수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한 육 개월 정도 적어도 알바 좀 덜 하고도 취업 준비할 수 있게 한 육 개월 정도 오십만 원씩 지급하는 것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길게는 한 이 년 동안 뉴딜 일자리라고 해서 그거는 한 백구십만 원 정도 이렇게 해서 어, 이 직업의 세계에 반드시 공무원이나 대기업 말고도 이런 많은 길들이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그런 또 지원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여러분 좀 바로 지금 서울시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음. 네. 음. 네. 네, 우리 취업에 관련된 이렇게 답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그럼 우리 또 두 번째 사연을 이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직장인입니다. 여자친구와 결혼 문제로 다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어, 저희 둘 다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여자친구는 서울에서 신혼집을 마련하고 싶어하고 저는 높은 집값 때문에 서울 외곽으로 나가자고는 입장입니다. 어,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어, 돈을 못 모았나 자책하다가 이제는 결혼을 포기하고 연애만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까지 드네요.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우리 두 번째는 우리 주거 관련돼서 지금 이야기 나왔습니다.
네.
좀 들어주시겠어요?
네, 저, 예, 굉장히 많은 우리 청년들이 주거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감한다. 네,
그 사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 간단히 소개만 드리면요. 우선 요런 분들 결혼했는데 집을 구할 수 없어서 이제 아직 그렇다고 서울에서 집 살기는, 집 사기는 어렵고 그런 경우를 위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요. 일 년에 한 오만 쌍들이, 오만 쌍이 서울에서 결혼해요. 근데 이제 부모님이 부자거나 자기가 좀 뭐 얼마든지 돈을 벌어서 그, 이, 저, 집을 장만할 수 있는 사람을 빼고 나니까 한 만 칠천 쌍들이 있더라고요.
어,
이분들에게는 무조건 집을 주기로 했습니다. 네, 서울시가.
야, 이럴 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만 칠천 쌍씩 매년.
네, 매년
네, 근데, 어, 신혼부부를 위한 것인데요. 신혼부부라 하면 결혼하기 전 육 개월부터 결혼한 후, 어, 삼 년까지에 해당됩니다.
삼 년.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도 역세권 청년주택이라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한 육만 세대 정도 계약을 해놨기 때문에 공사가 차츰차츰 돼서 할 것이고요. 그 외에도 지금 저희들이 고민하고 있는 거는 요새 이렇게 보면 을지로 뭐 이런 동대문 이런 데 가보면 아주 굉장히 노후화된 데가 많거든요.
맞아요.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뭐 서울시가 매입하거나 아니면 개인이 그 좀 높게 짓게 해가지고 그걸, 어 이런 직장인들을 위한 임대주택을 많이 제공할까, 지금 그거는 제가 뭐 머리 터지게 고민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야, 우리 또 우리 청년들의 주거 문제를 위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계시는 우리 시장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야, 역시 우리 오로지 우리 시민만들을 위한 그러한 고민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마지막 사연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돌 지난 딸 아이를 둔 서른네 살 아기 엄마입니다. 육아휴직이 삼십 일 정도 남은 시점에서 직장에 나갈 생각을 하니 막막해지네요. 양가 부모님은 모두 지방에 계시고 남편과 저는 잦은 야근으로 아이를 어린이집에 늦게까지 맡겨야 하는 상황입니다. 육아 문제로 일을 그만두고 싶은데 나중에 경력 단절로 인해 재취업이 어려울까 봐 고민이 됩니다. 자녀를 둔 워킹맘들 다들 잘 살고 계신가요?
네, 공감하시면 또 플래시를 잠깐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적지 않은 분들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네요. 예. 그게 이제 사실 지금 경력 단절이라든지 또 여성들의 이 가장 어려운 점이 바로 이 육아 문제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라는 책을 보고요. 이게 영화도, 영화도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거 보고 정말 뭐 정말 눈물을 흘렸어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여성들이 취업해서 견딜 수 없는 게 바로 이 보육, 육아 문제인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지난번 선거 때 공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틈새 보육을 완전히 해결하겠다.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아침에 직장인들은 일찍 출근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이를 어디다 맡기고 가야 되잖아요. 그다음 저녁에 늦게 퇴근할 수밖에 없는데 또 어디다 부탁합니까? 그리고 이제 토요일, 일요일 또 갑자기 나가야 되는데 이런 맞벌이 부부를 위해서 틈새 보육을 완전히 해결하겠다. 그래서 향후 사 년 동안에 이 보육센터들을 강화하고 그다음에 한 만 명 정도의 보육 도우미를 채용해서 안심하고 그럴 때 맡길 수 있도록 그렇게 실현하겠다. 이거는 제가 공약이기 때문에 앞으로 사 년 동안 반드시 해결하고 시장 그만두겠습니다.
야, 우리 다시 한번 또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우리 세 번째 사연까지 너무나 이렇게 통쾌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뭐 미리 짠 것도 아닌데 딱 저 제가 아는 문제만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전혀 짜지 않았는데 바로바로 이렇게 통쾌하게 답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근데 우리의 미래가 사실 저희가 지금 슬로건이 우리의 미래, 우리 We are the future인데 사실 우리의 미래가 지금 현실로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인생의 주인공이 되고 또 우리가 희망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시장님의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여기 제목이 오늘 We are the future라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청년, 청춘들이 스스로 미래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장해 드리려고 저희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정책을 만들려고 해도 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청년들이 스스로 정책을 만들고 예산을 결정하고 집행할 수 있게 서울시는 청년 자치정부를 만듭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너무 좋으시죠? 네. 그래서 앞으로 어, 이 물론 여러 가지 뭐 자원은 제한돼 있지만 청년들이 고민하는 것을 아까 왜 우리 김석규 씨라든지 또 아까 청년 농부들 이런 분들이 저렇게 결정하면 스스로 인생을 개척할 수 있도록 스스로 예산을 어, 우리 서울 시민들이 낸 예산을 가장 우리의 미래인 청년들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유지황 씨. 네. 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어떻게 제가 질문을 조금 짜고 드린 게 아닌데 이렇게 바로바로 답변이 나오시네요. 우리 시장님의 답변을 통해서 저희 청춘들의 고민이 조금은 해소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우리 마지막 청춘들에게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우리 청춘들을 위해서 시간 내주신 우리 박원순 시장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